이제 바야흐로 더위가 또 한참 오면 우리가 장어 종류를 먹는데, 이거는 민물장어 아니고 아나고라고 부르는 바다장어, 붕장어. 마트에 가면 이렇게 딱 뼈 제거한 채로 손질 다 돼 있고 바로 소금구이나 양념구이 해 먹을 수 있게 뭐 소스도 붙어 있는데, 우리 이제 이걸 갖고 오늘 탕을 끓여 보려고 그래. 이거는 다행히 가시 걸릴 염려가 없고 그냥 이대로 그냥 숭덩숭덩 썰어서 매운탕 끓이는 것처럼 그냥 그렇게 끓이면 돼. 4마리만 끓이고 2마리는 한번 구워봐야 되겠다. 채소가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게 좋아요. 근데 채소를 밑간을 해야 되니까 일단 장어를 넣고, 우리 양이 많아서 물은 4리터는 넣어야 될 거야. 이게 한 약 8인분 정도 되거든. 이렇게 끓이면 우리가 두 대를 먹으니까 따로 무슨 육수 내서 할 필요 없어. 그냥 생수에다 해도 장어하고 채소하고 어우러지면 거기서 국물 충분히 나와요. 생강은 나중에 끓다가 중간에 건져낼 거라서 건지기 좋게 일부러 통으로 넣었어. 마늘. 그럴 땐 통마늘을 넣어도 좋은데 일단 이렇게 해서 먼저 끓여. 채소에 밑간을 할 거예요. 그래서 숙주 데쳐 놓은 거 너무 크면 또 저거 하니까 그때 너무 또 쫑쫑 썰 필요는 없어요. 그냥 요 정도. 요거는 얼갈이 데친 거. 이거는 마트에서 파는 거 2봉지. 그래서 요 밑동도 그냥 다 사용해요. 그리고 고사리가 한 이거 150g 정도? 이렇게 해서 집된장 2큰술인데, 일단은 소금이나 아니면 이제 이거 바닷가 할 적에는 청장, 집간장을 써도 좋지만 멸치액젓 써도 괜찮아요. 그래서 간은 지금 다 안 하고 일단 끓은 후에 맛을 봐가면서 그때 가서 이제 가감을 하면 되지. 자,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장어가 끓으면 아까 말한 대로 <laughs> 생강을 건져내고 이 채소를 넣고, 이게 국건더기죠, 국건더기. 이 정도면 국건더기도 충분하네. 국물에 비해서 비율이 맞아. 일단 일부. 보통 사람들은 아마 깻잎을 넣을 거야. 우리는 방아잎을, 방아를 좋아하니까. 고추도 일부, 청양고추 조금 넣고 끓을 때. 지금 간 다 안 해. 끓은 거 봐가면서. 이렇게 해서 또 한 번 더 끓여야 돼. 끓는 냄새가 나네. 이제 다 넣고 5분만 더 끓이면 될 것 같네.
일부러 고춧가루를 내가 많이 안 넣는데 너무 뻘건 거, 왜냐면 청양고추가 또 들어갔기 때문에 대식가 4명이 이렇게 힘들게 끓인 거는 한 끼 먹고 없어지면 너무 허무하니까 두 끼는 먹어야지. 이제 이렇게 해갖고 한 5분 정도만 더 끓으면 될 것 같아. 이제 냄새도 그렇고 채소 숨 죽은 것도 그렇고 이만하면 완성이네. 어이구, 건지도 많고 완전 보양탕이다. 그거 장어 2마리 남은 거 마저 구워서 탕하고 해서 한 상 차려서 먹으면 되겠네. 프라이팬에 이게 뭐 통째로 다 안 들어가니까 천상 반은 잘라야겠네. 시중에 마트에 가면 장어 소스 많이 있어. 물론 사는 데서도 이렇게 소스를 붙여서 주는데 그거 아니어도, 아니면 돼지고기 두루치기 해먹는 그 빨간 고추장 양념에 버무려서 구워도 맛있어요. 편 썰어서 조금 살짝 둘러서 하얗게 소금구이 같은 상태. 양념 안 하고 이렇게 구워서 먹어도 맛있긴 하겠다. 이제 불 너무 세지 않게 양념을 바르고 붙으면 타거든. 요 부분만 익으면 돼. 다른 부분은 지금 다 익었어. 불 끄고 잔열에 익게 불 끄고 이제 접시에다 담아봐야겠네. 꼬랑지도 있고 구이도 하고. 장어 2팩 사서 탕 끓이고 구이 이렇게 해서 한 상 차려서 먹을 수 있도록 해봤습니다.